내가 깊은 곳에서 주를 불러 아뢰니 주여 나의 간구를 들어주심 바라고 보좌 앞에 나아가니 은혜 내려주소서. 주가 죄를 살피면 누가 능히 서리요. 오직 주만 모든 죄 용서하여 주시니 주님 앞에 떨면서 용서하심 빕니다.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리고 바라듯 나의 영혼 주님만 간절하게 바라네. 이스라엘 백성아 주를 바라보아라. 주의 크신 은혜와 그의 능력 바라라. 주의 깊은 은총에 우리 구원이 있으니 변함없는 주님만 믿고 기다릴지라.
하나님 말씀 열왕기상 팔 장 삼십삼 절로 사십삼 절입니다. 열왕기상 팔 장 삼십삼 절로 사십삼 절입니다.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적국 앞에 패하게 되므로 주께로 돌아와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이 성전에서 주께 기도하며 간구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없어서 주께 벌을 받을 때에 이곳을 향하여 기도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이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시오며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주의 땅에 비를 내리시옵소서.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든지 막론하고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의 재앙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하시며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들의 모든 행위대로 행하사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심이니이다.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항상 주를 경외하리이다. 또 주의 백성 <clears throat> 이스라엘에 속하지 <clears throat> 아니한 자 곧 주의 이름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온 이방인이라도 그들이 주의 크신 이름과 주의 능한 손과 주의 펴신 팔의 소문을 듣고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아멘. 어, 주제는 기도가 소용없는 절망적인 상황도 없고 또 기도가 소용없는 사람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의 초점과 대상에 대한 확신이 모호한지 분명한지 오늘 말씀 이걸 이제 물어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솔로몬은 오늘 이 기도를 들어보면 아주 구체적이고 상세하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추상적이거나 구름 잡는 뭐 철학적인 그런 내용이 아니라 정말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구체적인 상황들을 구체적으로 아뢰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지금 드린 두 번째부터 다섯 번째까지 이제 기도들이 쭉 나타나고 있는데, 전쟁에서 패배했을 때, 가뭄이 들었을 때, 재앙과 질병과 또 외세의 침략 때의 기도, 그리고 마지막은 또 이방인을 위한 기도가 나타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모든 상황의 주관자이시고 만유의 주재라는 믿음 없이는 결코 드릴 수 없는 그런 기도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기도에는 백성들을 향한 왕의 심정이 담겨져 있습니다. 백성들이 겪을 수 있는 구체적인 기도의 어떤 정황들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이럴 때는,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이런 상황이 닥쳤을 때 이곳 성전을 향해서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거든 주님은 들으시고 주님이 응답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는 자신의 상황에 가장 적절한 자세와 내용으로 기도의 초점을 분명하게 해야 됩니다. 이게 지금 뭘 들어달라고 하는 건지, 어떤 상황이 있다, 있는 건지, 그런 것들이 하나님께 분명하게 딱 이렇게, 하나님 인격적인 분이시고 하나님 다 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신데 그거를 다 낱낱이 구체적으로 아뢰야 응답받죠. 그래서 구체적인 기도에 구체적인 응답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철학적이고 사변적인 그런 내용이 아니라 정말 구체적인 그런 내용을 해야 됩니다. 영국의 씨에스 루이스라고 하는 그 유명한 그 기독교를 변증하는 교수가 있는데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는 악마, 마귀의 대장 스크루테이프라는 사람이 그 쫄개 마귀들에게, 귀신들에게, 이렇게 악령들에게 편지를 보내는 뭐 그런 가상적인 이제 책인데, 거기 보면 크리스찬들이 기도하게 하라. 그러나 모호하게 구체적이고 정확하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어, 기도해도 구체적으로 기도하지 못하게 하라. 그런 내용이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기도해도 사람들이 변하지 않고 신앙이 자라지 않는 이유는 모호한 기도 때문이라는 거예요. 분명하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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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해주십시오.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냥 뭘 기도하는지 그냥 주저리 주저리 하고 추상적이고 그냥 뭐, 뭐 장님 뭐 코끼리 만지듯이 그렇게 기도하는 많이 했는데 뭘 기도했는지 그 기도가 구체적이지 않으면 그 기도는 영적으로 자랄 수 없게 되고 하나님과의 깊은 소통과 응답과 영적인 임재 부어주심이 없기 때문에 자라지 않는다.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이 백성들이 돌이킬 때, 그러면서 주의 이름을 찬양할 때 받아주십시오. 잘못을 회개할 때 용서해달라고 간구합니다. 그 회개의 마음이 이제 얼마나 형식적인지는 이제 주님은 아십니다. 그러니 그 마음을 따라 갚아달라고 간구합니다. 회개하는 게 그냥 형식적이면 하나님께서 그 형식적인 회개라는 것도 다 아신다는 거죠. 그러나 참으로 가슴을 찢으며 마음을 찢으며 하는 회개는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그래서 빠른 용서보다 더 중요한 거는 뭐냐면 깊은 자각입니다. 아, 이 가뭄이, 이 전쟁이, 이 어려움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지 못해서 그렇구나 라는 것을 자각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그냥 이 위기만 모면하려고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이런 회개보다는 아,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했구나, 주여 어찌하오리까, 우리의 모습이 왜 이렇습니까? 이러면서 자기를 돌아보며 자신의 죄악됨을 자각하는 것이 더 먼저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재앙의 의미를 깨닫는 것이 진정한 회복의 길이라는 것이죠. 그게 이제 지금은 성전을 지으면서 완, 완공되고 솔로몬과 백성들의 마음이 지금은 다 주를 향해서 겸손하고 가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훗날 우리가 잘 알듯이 성전의 제사가 나중에는 형식화되고 용서하시는 하나님보다는 자신들의 제사나 제물을 더 의지했던 이스라엘을 생각해 보면 솔로몬의 이 간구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가 있습니다. 뭐 부자 되게 해주십시오, 뭐 어떻게 되게 해주십시오, 뭐 그거보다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죄성 때문에 그들이 변질되고 그들이 어려움을 당할 것을 예, 솔로몬은 내다본 거죠. 그래서 성전에서 제사하면서도 마음으로는 온갖 부정한 짓을 한다면 하나님은 그 제사를 받지 않으시고 이스라엘을 용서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어려움이 죄 때문에 오는 것은 아니지만 어려움을 당했을 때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한번 점검해보는 기회로 삼는 것이 참 중요하다는 것을 여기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솔로몬이 마지막으로 드리는 기도는 이제 이방인들까지 포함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경외하는, 그러니까 이 성전은 이스라엘만을 위한 성전이 아니라는 것을 솔로몬은 내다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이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시고 온 세계 만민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벌써 구약시대 때 깨닫고 이방인의 기도 역시 하나님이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솔로몬은 깨닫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만유의 주재이시고 이 성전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만민. 예. 그래서 출애굽 때와 광야에서 있었던 일을 듣고 여호와를 인정한 여리고의 창기 라합처럼 대표적으로 그렇죠. 아무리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여호와의 그 일하심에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듣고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주께로 돌이킨 자는 라합이라 할지 창기라 할지라도 이스라엘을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능한 손과 펴신 팔의 그 소문을 듣고 이 성전을 향해서 기도한다면 하나님 들어주십시오. 뭐 나중에 바벨론으로 앗수르로 끌려가서 여기저기 막 흩어지고 흩어진 그곳에서 이방인들에게 이제 아무래도 복음이 전거 전해집니다. 그럼 여기저기서 누구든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이 성전을 향해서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주님이 다 그들의 기도도 응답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신약시대 때 우리가 제사장이고 우리가 새 이스라엘입니다. 우리가 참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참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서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능력 있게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자들이 주 앞으로 돌아오게 해주십시오. 예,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야 될 것이고 하나님은 그 우리의 모습을 바라고 계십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자비와 권능을 체험하도록 열린 마음으로 하나님을 탁 모셔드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당하는 모든 고난이 다 징벌은 아닐지라도 우리가 잘못해도 아무 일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이 안 계신 듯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아픔이나 우리가 고난 앞에서 나라와 민족의 어려움, 또 한국교회가 당하는 이런 어려움 앞에서 우리를 돌아보면서 하나님 용서하시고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 새롭게 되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 이 상황 속에서 주님의 회복과 주님의 부어주심과 주님의 놀라운 능력들이 지금 한국교회에 주의 손과 펴신 팔로 새롭게 해주셔야 됩니다. 교회들이 너무나 많이 약해져 있고 세상을 향해서 빛과 소금이 되지 못하고 교회가 문을 닫고 두 교회가 하나로 합병하는, 이렇게 교회가 자꾸 줄어들고 축소되는 이 상황 속에서 주여, 우리의 인간적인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의 부어주심만이 성도들이 모여서 뜨겁게 하늘을 향해서 솔로몬이 기도한 것과 같이 손을 들고 기도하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새벽도 주님 앞에 나와 저희들이 솔로몬처럼 손을 들고 마음에 무릎을 꿇고 그렇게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하나님, 정말 당장 눈에 보이는 것은 크고 화려한 그런 하나님의 설계도를 따라서 그렇게 성전을 짓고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이 임하였지만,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변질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형식적인 신앙으로 전락하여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거든 이 백성들이 회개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얼마나 쉽게 변질될 수 있고, 우리의 사랑이 얼마나 식어질 수 있고, 우리의 주님을 향한 열정이 얼마나 쉽게 떨어질 수 있는지를 솔로몬은 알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세계 교회 역사 속에서 가장 빠른 성장을 가져왔던 한국교회가 이제 가장 빠른 퇴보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한국교회가 그동안 양적 성장과 외적인 모습만 자랑하다가 이제는 정말 능력과 성령의 권능을 많이 잃어버리고 이제 교회 지도자들이 소진되어지고 많이 이렇게 교회들이 문을 닫고 축소되어 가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 교회들이 회개하고 저희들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부족함들을 깨닫고 하나님보다는 하나님이 주신 축복 속에 빠져서 정말 우리가 우선순위가 따라서 복음 전도가 우리의 최우선이 되지 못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모습 속으로 속에서 살지 못한 우리 한국교회의 모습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새롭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제라도 돌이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온다면 하나님께서는 하늘 문을 여사 놀라운 부흥의 때를 다시 주시고 하나님께서 새롭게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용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 시대와 같이 예배가 회복되며 부흥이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